오늘 설교 제목은 일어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광야 사막으로 도망갔습니다. 한 나무 밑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차라리 죽여주세요. 죽고 싶어요. 그러고 있어요. 엘리야 선지자가 도망갔어요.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모든 것 내려놓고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우리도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가정주부가 도망가고 싶어요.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아이들은 말 안 듣고 남편은 짜증내고, 그러면 가정에서 며칠이라도 훌쩍 떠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직장 생활하면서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죠. 직장 상사한테 혼났어요. 당장이라도 사표 내고 싶어요. 근데 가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학생이 도망가고 싶어요. 며칠 있으면 시험을 봅니다. 너무나 부담이 되는 거예요. 학교 다니는 것이 힘들어요. 학교, 학원, 공부, 공부, 공부. 여기서 좀 벗어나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인간관계 때문에 도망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싫다, 사람이 무섭다. 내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어딘가로 내가 도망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엘리야는 뭐래요? 하나님, 죽고 싶어요. 죽고 싶다는 거예요. 도망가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아주 죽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일생에 몇 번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오늘 잠들면 내일 아침에 깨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나만 죽으면 모든 사람이 편할 텐데 죽고 싶다 하면서 자기 홀로 눈물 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엘리야 선지자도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하나님, 죽고 싶어요. 죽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 선지자를 치유하십니다. 살리십니다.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먼저 진단해야 됩니다. 진단이 잘 돼야 됩니다. 엘리야는 왜 도망갔습니까? 왜 죽고 싶습니까? 첫째, 지쳤습니다. 그 이스라엘 땅에 바알 종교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바알 종교는 거짓 종교이다. 귀신의 종교다 하고 엘리야 선지자가 강력하게 선포하죠. 근데 백성들 가운데는요, 바알 종교에 끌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 바알 종교는 말합니다. 바알을 믿으면 자식 잘 된다, 부자 된다, 바알 종교를 믿고 재밌게 살아라, 그런 얘기. 거기에 윤리가 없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부모님께 효도해라, 주일 성수해라, 부모님께 효도해라, 그리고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윤리적으로 인간답게 살라는 거예요. 근데 바알 종교는요, 그런 게 없어요. 네가 살고 싶은 대로 재밌게 살아. 그런데 바알을 섬기면 부자 되고 자식 잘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로 자꾸만 끌려가는 거예요. 근데 엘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바알 종교는 거짓 종교다. 거기에 구원이 없다. 거기는 거짓 종교다. 거기는 귀신의 종교다. 강력하게 경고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말합니다. 왜 당신은 남의 종교를 그렇게 비판합니까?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 엘리야 선지자하고 그 다음에 바알의 선지자가 영적 전쟁을 해요. 그래서 이 바알 선지자들이 제물을 올려놓고 바알한테 빕니다. 바알이여, 불을 내려 주옵소서. 이 제물을 태워 주옵소서. 근데 반응이 없어요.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칼을 가지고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바알이여 불을 내려 주옵소서. 불 안 내려와요. 거짓 종교니까요. 이제 엘리야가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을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 백성한테 보여주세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물을 태워버려요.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니까 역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바알 종교는 거짓 종교다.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를 처단했어요.
그런데 그러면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세벨 왕비가 이 바알 신봉자거든요. 이세벨 왕비가 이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푸는 거예요. 여기서 끝날 줄 알았는데 또 다시 이게 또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엘리야 선지자가 지친 거예요. 그래서 광야로 도망가서 하나님, 나를 죽여주세요. 나 죽고 싶어요. 심신이 지쳤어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쳤어요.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외로워요. 엘리야 선지자가 외롭습니다. 왜냐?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닫았어요. 바알을 섬기는 그들에게 하늘문을 닫았어요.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바알 종교가 거짓 종교임을 발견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생겼습니다. 이제 비를 내려달라고 끈질기게 비 올 때까지 기도해요. 그래서 장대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엘리야 선지자한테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나왔어요. 근데 아무도 엘리야 선지자를 보호하지 않는 거예요. 이세벨을 가로막지 않는 거예요. 거기가 권력이니까 눈치 보고 그 다음에 쏙 들어가 버린 거예요. 거기서 실망한 거예요. 거기서 외로운 거예요. 하나님, 나 혼자밖에 없어요. 차라리 죽고 싶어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외롭다는 거예요. 외로워서 도망가고 싶고 외로워서 죽고 싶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가 해볼 만큼 했어요. 영적 전쟁터에서 바알의 선지자들과 싸우기도 했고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도 했고요. 나 할 만큼 했어요. 그런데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더 이상 할 힘도 없어요. 이제는 여기까지예요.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하나님, 나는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 나를 불러주세요. 나를 천국에 불러주세요. 나는 여기까지예요. 나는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요. 할 수도 없고 열정도 없고 힘도 없어요. 하나님, 나를 데려가 주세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왜 엘리야 선지자가 광야로 도망갔습니까? 왜 죽고 싶습니까? 지쳤어요. 외로워요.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요. 자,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치유하십니다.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치유하십니까? 첫 번째, 먹고 자게 하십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지쳤잖아요. 심신이 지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게 하셔요. 너 왜 그런 어쩌니 저쩌니 말하지 않아요. 그냥 먹고 재우고 먹고 재우고 먹고 재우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안식일을 만드셨잖아요. 왜 안식일을 만드셨어요? 6일 동안 일해라. 근데 일회째 되는 날은 쉬라는 거예요. 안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엘리야 선지는 영적인 사람이잖아요. 하지만 영적인 사람이다. 그가 영적인 사람이지만 영은 아니에요. 천사가 아니에요. 몸이 있어요. 인간은 육신으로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면서 뭐냐? 몸에 힘이 생겨야 돼요. 여름에 휴가가 있잖아요. 휴가는 뭐예요? 먹고 자는 거예요. 우리가 놀러 간다 그러면 오히려 피곤해요. 휴가는 뭐예요? 경치 좋은 데 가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면서 새 힘을 얻어가지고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치유하시는데 먼저 무엇을 합니까? 먹고 자는 거예요. 우리가 치유받아야 된다. 그럴 때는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먹고 자거나 아니면 안방에서 먹고 자거나 해서 몸에 힘이 오면요, 몸에 힘이 생기면요, 그때부터 생각도 맑아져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음식에 힘을 입어서 40일을 걸어서 하나님의 산에 갔다는 거예요. 음식에 힘을 입어가지고. 그러니까 먹고 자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치유받기 위해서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한테 말씀해 주십니다. 너에게 사람이 있다.
엘리야 선지자는 외로워요. 왜 외로워요? 그렇게 백성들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고 그런데 누구 하나 엘리야 선지자를 보호하는 자가 없다. 그리고 다 이세벨 왕비의 눈치를 보고 있다. 거기서 실망이 몰려오고 거기서 외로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7,000명이 준비되어 있다. 너와 함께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7,000명이 지금도 남아있다. 지금도 준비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홀로가 아니다. 너를 위해서 너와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 7,000명이 아직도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님 애타죠. 하나님 돌아오게 해주세요. 회복시켜 주세요. 예수 잘 믿게 해주세요. 그런데 기미가 안 보여요. 그러면 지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와 함께 기도할 사람이 있다. 너를 위로해 줄 사람이 있다. 너처럼 이미 기도하고 승리한 사람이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사람이 있다. 함께 상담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있다, 구역이 있다, 신도회가 있다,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네가 홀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돌아보라는 거예요. 너를 도울 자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세계 선교사죠. 바울이 그래요. 내가 선교하면서 춥고 배고프고 헐벗었습니다. 추위에 떨었습니다. 배고팠습니다. 입을 것 변변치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죽을 급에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습니다. 40대 때리면 죽기 때문에 하나 감해서 39대를 때린다는 거예요. 죽기 전까지 매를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지치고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끝까지 사역할 수 있었던 건 뭐냐? 로마서 16장에 나옵니다. 바울이 그래요. 로마 교회한테 문안 인사를 부탁하고 있어요. 첫째로 뵈뵈 자매를 위해서 문안하라는 거예요. 뵈뵈 자매를 너희가 예의를 갖추어서 영접하고 그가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조건 다 해주라는 거예요. 왜냐?
뵈뵈 자매가요, 바울이 사역할 때 예의를 갖추어서 바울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바울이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다 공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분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을 예의를 갖추어서 그분을 모시고 그가 필요한 것이 있다면 공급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나와요. 이 부부는요, 바울의 동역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목숨을 위해서라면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놓은 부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기억이고 이들에게 문안 인사를 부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춥고 배고프고 허글프고 헐벗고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기면서 끝까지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건 뭐냐? 그들의 바울에게 동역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동역하고 그들의 격려를 받고 그들의 중보기도 속에서 자기는 끝까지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에게 사람이 있다. 너는 홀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할 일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는 그래요. 하나님, 나는 할 만큼 했어요. 더 이상은 못해요. 더 이상은 못해요. 더 이상 할 힘도 없어요. 그리고 저를 데려가 주세요. 나는 죽고 싶어요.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 너한테 할 일이 남아있다. 네가 할 수 있는 일이 남아있다. 네가 해야만 할 일이 남아있다는 거. 그게 뭐냐? 예후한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라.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서 너의 후계자를 삼아라. 선지자로 세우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할 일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힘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일어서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70이 넘으면 원로 장로님이 되고 명예 권사님이 되고 명예 집사님이 돼요. 그러면 나는 이제 할 일 다 했다. 교회에서 할 일 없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할 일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 할 일 남아있느냐? 중보 기도하라는 거예요. 중보 기도. 아, 엘리야에게 예후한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워라. 엘리사한테 기름 부어서 선지자 세워라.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는 건 그거 뭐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기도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중보기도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요, 다리가 아파요. 그래도 앉아서 기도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요, 눈이 침침해요. 눈 감고 기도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입맛이 없어요. 금식하면서 기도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 때문에 기도 사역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운 게 뭡니까? 전도하기 어렵고 중보기도 하기 어려워요. 그 때문에 우리 원로장님, 명예 권사님, 명예 집사님들에게 여전히 사명이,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사명이 있다는 것, 내가 중보기도 사명이 있다는 것, 아직도 내 가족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있고, 그 다음에 한국교회가 위기에 닥쳤을 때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아직도 선교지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중보기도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요, 그 홍정기 목사님 간증 들었어요. 이분의 할머니가 무당이래요. 그러니까 이 집안이 예수하고 먼 집안이죠. 근데 이제 어렸을 때 몸이 약하고 게다가 방한통수예요. 밖에를 안 나가요. 엄마가 걱정이 되니까 교회 다니는 학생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우리 아들을 교회 좀 데리고 가라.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교회를 간 거죠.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주일 날 교회에 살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화가 나는 거예요. 아버지는 무당의 줄기를 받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이게 아들을 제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매로 때릴 때도 있고 교회 가지 말라고 성경책을 찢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중학생이요, 주일날 되면요, 밤 예배 마치고 주일날 9시에 집에 가는 거예요. 근데 집에 갈 때 마음이 무거워요. 아버지가 또 욕하고 화내고 그 모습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면서 늘 기도하면서 집에 갔다는 거예요. 고등학교 가니까 선생님이 또 핍박을 해요. 이제 그 여름에 학생이 수련회 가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수련회 가겠습니다. 그때 가지 말래. 보충 수업에 가지 말래요. 너무 가고 싶어서 그냥 갔어요. 근데 이제 저녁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무서운 선생님이. 그래서 새벽 2시까지 기도, 하나님 지켜주세요. 학교 갔어요. 그랬더니 선생님 나오래요. 그러더니 막 손으로 얼굴을 때리는데 나동그라졌다는 거예요. 일어나 또 때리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고등학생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채찍에 맞았는데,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조롱당하고 욕먹었는데, 그러면서 자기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이 임하더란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특심으로 신앙생활했어요. 대학에 가야 되냐, 신학교 가고 싶어요. 근데 아버지가 반대하니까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일반 대학 갔다가 대학원 때 신학교에 가겠다, 그렇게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 대학 입시 시험 보는 날이에요. 근데 그날 밤에 연탄가스가 들어가지고 연탄가스를 먹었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아프고 빙글빙글 돌아요. 도저히 갈 수 없는 형편인데, 그래서 그래도 가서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한테 낙심이 들어온 거예요. 내가 열심히 특심이었는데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연탄가스 안 되도록 막아줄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대학교 갔다가 신학교 가서 목회하고 싶은데 하나님 왜 길을 막으세요? 저는 아닙니까? 낙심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망가는 거예요. 학교도 안 가고 아버지가 농사 짓는데 농사일 도와줘요. 마침 이제 군대 가게 됐어요. 군대로 도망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군대에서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군목이 불러요. 군종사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에서 교회를 섬겨요. 군대에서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면서 회복돼요. 그래서 군대 제대하고 신학교 시험을 봤어요. 합격했어요. 그런데 등록금이 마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여기까지입니다. 등록금이 마련 안 돼서 신학교 못 갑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학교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 하고 신학교 구경 갔다는 거예요. 근데 광고판에 보니까 장학생 명단이 나왔는데 제일 마지막에 자기 이름이 있더래요. 하나님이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 신학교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부했어요. 그 이제 목회를 하잖아요. 이 목회도 이제 열심히 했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손 같은 게 잘 안 움직여. 그래서 정형외과를 정형외과. 근데 신경외과로 가라고 하더래요. 신경외과를 갔더니 파킨슨 병이라는 거예요. 파킨슨 병에 걸리면 이렇게 몸이 떨린대요. 그리고 허리와 등이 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구나, 여기까지구나, 목회 여기까지구나. 파킨슨 병에 걸렸는데 어떻게 목회를 할까? 여기까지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 깨달음이 뭐냐?
파킨슨병이 오면 몸이 떨리는데 내가 남은 사역 기간 동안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목회해야겠다. 파킨슨병이 오면 허리가 굽고 등이 굽는데 내가 남은 기간 동안 허리를 굽혀서 겸손하게 교인들을 섬기면서 목회해야겠다. 그런 깨달음이 오더래요. 아직도 하나님께서 할 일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세로 목회를 하는데 교인들이 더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교회에 오히려 부흥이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도망가고 싶고 그리고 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내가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구태여 봉사하겠다고 나설 필요가 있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나한테 말씀하세요. 네가 할 일이 아직도 남아있다. 이거는 너만이 감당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지칠 때가 있어요. 외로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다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영적 침체죠. 근데 이 영적 침체라는 것이 왜 이게 지치고 외롭고 그 다음에 할 일 포기하고 싶을 때 이것이 믿음 없기 때문에 꼭 오는 건 아니에요. 왜냐? 엘리야 선지자는요, 영적 전쟁에서 바울의 선지자와 바알의 선지자와 영적 전쟁을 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한 분이잖아요. 비가 오지 않을 때 산에 올라가서 끈질기게 기도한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도 지치고 힘들 때가 있고 외로울 때가 있고 죽고 싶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도 사람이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 혼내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그를 치유하시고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일으키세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게 하세요. 그리고 네 주변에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를 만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만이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주님은 너에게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회복되고 주님 안에서 일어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새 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 주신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